홍이.
라미!
이곳은 서울 약수동에 있는 금돼지 식당입니다. 웨이팅이 좀 있었어요.
본삼겹 이 인분에 삼만 이천 원. 가격이 좀 세네요.
대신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고기를 구워주시더라고요.
고기가 엄청 두툼하죠?
저기 호일로 쌓여져 있는 것은 버섯입니다. 진짜 직원분이 직접 고기를 구워주시니까 편하더라고요. 남자분들 고기 안 구워도 돼요.
통돼지 김치찌개는 팔천 원이었습니다. 고기가 듬뿍 들어있었어요.
고기 찍어 먹는 소스도 필요하겠죠? 소금도 있고요. 쌈장, 갈치젓갈, 무장아찌도 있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맛있게 고기 익는 소리 들어볼까요?
이야, 먹음직스럽구만.
고기가 익는 동안 찌개도 완성!
자, 그럼 삼겹살을 먹어봐야겠죠? 소금에 찍어서 한 입. 뭐야, 벌써 다 먹었어? 아이고, 순식간이네.
그래서 등목살 일 인분, 본삼겹 일 인분 추가했습니다.
그럼 이게 얼마요? 아유.
어느덧 먹음직스럽게 익었습니다. 그럼 등목살도 먹어봐야겠쥬?
라미, 한번 잡숴봐.
저는 이 파절임 소스가 진짜 맛있었어요.
잘 먹는다.
오빠도 한 입 잡숴봐.
환상이다.
전체적으로 가격에 비해서 양은 적었지만 맛은 좋았습니다. 이곳은 남양주 목향원입니다.
드라마 내 사랑 나비부인 촬영지라고도 하네요.
풍경이 매우 예쁘고 분위기는 조용하고 아늑하네요.
그리고 고즈넉한 분위기였습니다. 이곳의 메뉴는 과연 무엇일까요?
짜잔! 석쇠불고기 쌈밥 정식입니다.
우와, 가격도 좋고 양도 좋고 반찬도 좋네요.
우와, 푸짐하니 맛있겠다.
여기선 밥 종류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흰쌀밥, 흑미밥, 조밥 삼 종 세트가 나옵니다.
자, 그럼 쌈 싸서 잡숴봐.
한 입에 쏙! 그 맛은? 엄지 엄지척. 오빠도 한번 쌈 싸 먹어.
욕한 거 아니지? 알겠어. 맛있게 쌈을 싸서 먹어볼게. 야, 들어간다. 숑. 하, 신선해. 맛있다. 나는 금돼지 식당도 뭐 나쁘진 않았지만 경치와 가성비는 목향원.